여러분 조심하세요! 대피하세요! 오빠는 그동안 즐거웠고! 이거 우각이네.
Welcome to 빛나리슬.
빨리 영순아. 손.
Welcome to 빛나리슬.
그렇게 매일 울다가 하루 덜 울고 하루 덜 울다가 이틀 덜 울게 되고 이틀 덜 울다가 괜찮아졌을 때 돌아보니까 내가 너무 비참하고 불쌍하더라.
<laughs> 짜장면 먹을 거예요. 똥똥할. 어. 음.
Welcome to 빛나리슬.
다들 다들 진짜 재미없는데 억지로 가는 뒷모습 같아.
난 너무 재밌는데?
<laughs> 어디까지 가야 되는 거예요? 학생들. 아. <laughs>
그거 넘어지면.
대참사. 사랑은
아니 아니 아까
그러니까 그 사람 옆에서 낚시한다고. 어, 그 짐 풀고 한 명이 낚싯대 돌리고. 근데 낚싯대들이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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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걸 모를까? 여기 들어가서 저기로 들어가서 필링을 필링을 해서 저기로 들어가가지고 가제보를 간대요. 무서워. 오늘은 철수하기로 했어요. <laughs> 옷을 다 갈아입긴 했지만 지금 비가 오고. 오빠 영상에 담아줄게. 이렇게 다 갈아입긴 했지만 어쩔 수 없어. 왜냐하면 너무 위험해 보이기 때문이에요. 뿔소리 하나 잡으러 가볼게요.
이거 못 들어가. 이거 우박이네. 아니, 아닌가?
먼저 가! 얘들아!
오빠 그동안 즐거웠고!
그리고 살아서 만나!
네, 지금 저는 울릉도에 나와 있습니다.
아니,
보시는 바와 같이 지금은 비가 내리고 있고 저기압성 온도로 갑자기 많은 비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조심하세요! 대피하세요! 아니 누가 저런 거 입고 오냐고. 스파이더맨. 잘 샀어. 마트에서 삼만 원 주고 샀대.
Welcome to 빛나리슬.
저희는 그래서 학포항으로 왔어요. 예. 들어가 볼게요. 저희는 학포항에 다녀왔습니다.
Welcome to 빛나리슬.
출발. 여지 오빠 빨리. 안녕.
Welcome to 빛나리슬.
저희는 이제 씻고 나와서 회센터로 출발합니다. 출발! <laughs> 그리고 오늘 이 오빠가 술을 산대요. 감사합니다. 우리 어디로 가?
회센터로.
센터?
어, 오징어 회센터.
오케이. 저희는 회 뜨러 오징어 회타운에 도착했습니다.
어, 진짜다. 아, 얘네 마른 거 같아. 말라서 그런 거 아니야?
그러면 자연산 멍게 들어가고.
김치 달라 했지.
아, 서비스. 아, 말고 해.
미쳤다. 신선함 미쳤다.
그 안에, 그 안에서 있는 사람을 알 수가 없잖아.
그죠. 아, 그래서 신고하고 가요? 어.
다가 달인이야.
오.
저, 저 다른 집에 가면 새끼들 저 뒤에 숨겨놓고.
Welcome to 빛나리슬.
배고파졌어. 배고파졌다고. 이제 술 사러 갈 거예요.
랄랄랄랄라 갈 데가 있어요. 술 사러 갈 거예요.
아, 근데 여기
잠깐만 멈춰, 조심하.
옆으로 나은 것 같다.
아?
야,
맛있겠다. 먹겠습니다.
오, 나이스.
아, 나 진짜 힘들다.
아, 나 이거 제목 생각났어.
이게 울릉도 호박잎이다.
술 취하면 위험한 이유.
Welcome to 빛나리슬.
우후. 완전 완전 다이빙하기 딱 좋은 날씨. Good morning입니다. 아침밥을 먹으러 왔어요. 아침밥 삼 일째.
언제부터 끝나지 않는 아침.
오늘도 먹어요, 아침밥. 내가 이렇게 아침밥을 잘 먹는 사람이었다니. <laughs> 근데 어제 다 토해서 먹고 싶을 만한데.
Welcome to 빛나리슬.
오늘도 어김없이 다이빙을 가는 우리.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요. 어? 그래서 오늘은 코끼리 굴? 코끼리 굴이랑 가재굴을 가기로 했어요. 기대해 주시죠. 파도가 너무 세서 갈 수가 없어요.
근데 배 아니면 못 들어가겠다.
아쉬워. 오늘 다시 왔어요.
튀어, 튀어, 튀어.
아! 이거 음치 아니야? 저기 갈
거예요. 저기.
응.
김밥 맛있겠다.
정식. 라면에 김밥.
빰빰빰.
어, 라면에 김밥? 좋은데?
어, 가는 길에 포장해 가자.
김밥 포장하자.
아싸!
빙수도 있고 호박빙수도 있고.
초코빙수 먹자.
그러자. 근데 아마 메뉴 다 다르려고 그럴걸?
놀라줘. Welcome to 빛나리슬. 울라.
울랄라 울라 울라.
와, 예쁘다. 띠리리리리리리. 오, 진짜 예쁘다. 그래? 나 좋아. 고릴라 침수.
응, 그게
Welcome to 빛나리슬. 두 번째 다이빙 포인트. 짜잔.
짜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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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둥둥둥둥둥둥둥. 여기는 천부의 중, 천부 해중 전문대예요.
어디 어디?
전문대? 전망대.
아, 저기서 안 해.
여기서 라면 먹을 거예요.
좀 잔인할 것 같은데?
그런가?
아, 어제 해치는 것도 찍었어요, 근데.
회 치는 거랑 또 머리 뜯어내는 거랑.
어, 죽였어요? 죽었어? 아, 진짜? 아, 대박. <laughs> 오케이, 썸네일 구했다. 어떡해. 아, 이거 못 찍.
더한, 더한 여자다. 잡는 사람보다 더한 사람. 왼손으로 머리 손질하고 있어.
참네.
<laughs> 지금 촉감 촉감놀이 하고 계신 것 같은데요.
아무렇지 않게 만져. 야, 그거 그거 아니라고. 슬라임 아니라고. 스트레스 볼 뭐 그런 건 줄 알아.
나 징그러워서 못 보겠다.
먹는 거 아니야, 근데? 이거 먹는
알이야.
이거 알인가?
소식 가자.
이게 그거지? 이거 그거지? 먹물.
먹물 주머니인 것 같은데?
라면 타임. 맛있겠다.
일단 너 아이디 뭐였지?
나 드롭.
아, 그래.
티알오피. 맛있겠다, 맛있겠다.
진 거지?
음.
왜?
네?
왜?
나? 아, 지린 것 같다고?
아직도 지려.
또로또또또.
어,
오. 움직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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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여.
문어 머리.
머리 좋아.
아유.
상추. 불소라, 불소라. 어, 진짜 맛있겠는데? 오빠 여섯 개 잡아야 되는데 다섯 개밖에 안 잡았어?
지 안 먹네.
진짜?
와, 와, 근데 문어, 와.
와, 이거 봐요.
우와, 진짜 짱이다.
돈다. 야, 어디 제사상에 올라간 것 같은데.
우와. 우와, 멋있어.
진짜 불쌍해. 성이 한 마리 들어가.
헤헤헤. 이 차, 이 차.
오, 저 이걸로 할게. 이거 쓸라나? 안 쓸라나? 어, 이건 것 같아.
오, 맛있겠다.
뜨거울 것 같은데? 그죠? 식혀서 먹게.
와우. 아, 저기 예쁘겠다, 밑에.
진짜 이쁘다.
그니까.
view가 너무 이뻐.
진짜. 까비. 입수 금지. 까비.
저녁을 바베큐로 다시 한 번 더 할까? 고기 두꺼운 거 사갖고. 어.
<laughs> 아, 개웃겨. <laughs> 와우! 한번 털어줘. <laughs>
문 부술 거야. 문 부술 거야. 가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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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늘 저녁에 바베큐 파티를 하기로 해가지고 정육점에 도착했어요.
전 콩고기 먹고 싶은데.
우와, 맛있겠다.
바베큐용으로 먹을 건데. 네.
볶은 것도 있어.
이렇게 할까요? 네.
안녕, 왕왕아.
우와.
와, 너무 예뻐.
어, 나 한번 내려.
아니, 근데 나 많이 늘리긴 했어.
오늘 마지막 다이빙을 나왔는데요. 먼저 들어가. <laughs> 아, 쉽지 않아. 맛있겠잖아. 아, 가자, 가자. 이제 간다.
안녕.
안녕. 배 타러 가요. 아쉽네. 돌아가기 싫네. 평생 가기 싫네.
한 마리도 없는데? 다 갔다요. 죄송해요. 얘들아! 일로 와! 야! 나이스! 야!
오.
헤이! 헤이 헤이! 일로 와! 일로 와! 야! 나이스!
<laughs>
뭐가 보이세요, 선장님?
어, 지금 앞에 참치 세 마리 지나가는 거 보이고요.
아, 진짜요?
네. 어, 인사한다, 참치.
<laughs>
안녕.
어딨어요?
참치야! 어, 저기, 저, 어, 저기 달려가는 참치 가족이 음, 소리로 지나갔어요.
어디, 어디? 이제 헛것이 보이시는군요. 헛것이 보이십니까?
자기, 자기 뱃살이 비싸다면서, 맛있다면서, 그러고 지나갔.
헛것이 보이십니까?
Welcome to 빛나리슬.
진짜 진짜 야, 진짜 부동산 왔냐고.
하나, 둘, 셋. 아까 클레오파트라 세상에서 제일 작은 포테이토 칩.